중요합니다. 어, 삼육영오 님은 크리스마스 기념 소방서에서 퇴근하고 있습니다. 라고. 어우, 소방관이신가 봅니다. 예, 오늘도 또 멋지게 또 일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퇴근하셔서도 가족과 함께 또 따뜻한 크리스마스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육칠일이 님은요. 암튼 인생은 무조건 점수가 높아야 함. 시험도 그렇고 아이들한테도 점수가 높은 아빠가 최고죠. <laughs> 아, 네. 정답 네 글자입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그, 그 사람의 신용도를 나타내는 점수까지만 힌트를 드리겠고요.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이 드는 샵 구칠삼영, 그리고 케이비에스 콩이 열려 있습니다.
오늘의 움직임에 주목하고 세상의 흐름을 놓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내일을 응원하며 성공의 열쇠를 함께 찾아갑니다. 성공예감 이대호입니다.
칠이삼오 님이 사람과의 신용도 중요하죠. 우리 신랑들 술 마시면 일찍 온다고 하는데 <laughs> 다음날 새벽에 오면 예, 일찍 온다는 말이 맞는 걸까요? 연말이니까 또 모임 많지 않겠습니까? 왜 연말하면 시끌벅적한 모임, 뭐 술자리 이런 것도 많이 떠올리는데 요즘 Z세대는 좀 다르다고 하네요. 조용하지만 알차게 자신만의 방식으로 한 해를 마무리한다고 하는데요. 젊은 친구들에게도 우리가 배울 게 많습니다. 트렌드 팔로우 시간, 대학내일 정은우 센터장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성탄절, 크리스마스를 보내는 방식도 그리고 요즘 젊은 세대는 다를까요?
음. 그 크리스마스라고 하면은 보통 이제 연인들의 화기애애한 분위기, 뭐 그리고 솔로들의 우울한 분위기 요런 것들을 많이 떠올리시는데 요런 분위기들이 좀 예년과 달리 좀 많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죠? 네.
그래서 과거에는 뭐 크리스마스 이브에 잠들어가지고 이십육 일에 깨면 좋겠다 뭐 약간 이런 <laughs> 자조적인 농담도 있었는데, 네, 올해 인터뷰를 해보니 솔로라도 이 우울한 분위기 같은 것들이 사실 상대적으로 별로 감지되지 않고 있고요.
음, 솔로들.
또 친구들끼리 모여서 이른바 걸스데이, 걸스 나잇 파티 같은 걸 한다라든지 나만의 연말을 좀 의미 있게 보내는 경우도 비일비재해지고 있고, 또 혼자 조용하게 여행 같은 것들로 한 해를 복귀하고 싶다라고 하는 그 Z세대 친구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음, 음,
또 과거에는 비싼 호텔 케이크라든지 뭐 유명 레스토랑 케이크 같은 것들도 좋지만 가성비 좋은 케이크, 또 사이즈가 작지만 기분만 낼 수 있는 케이크, 이런 것들도 또 인기를 끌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음. 네. 조금 더 실속형으로요.
맞습니다. 네.
크리스마스만을 위한 특별한 달력을 사는 경우도 있다고요?
어, 그렇습니다. 그 층, 그 청취자분들 Advent calendar라고 혹시 들어보신 분 계실지 모르겠 네, <laughs> Advent calendar라는 건데 요게 이제 성탄절 전에 사 주간을 딱 일컫는 일종의 종교 용어, 용어였는데 요즘에는 이제 이 기간을 맞춰서 나오는 특별 달력을 뜻하고 있습니다.
이름이 좀 어려운데요? 어드벤트 캘린더? 예. 네.
그래서 요 칸칸마다 날짜마다 작은 선물이 들어있고요. 요걸 이제 날짜를 뜯어보는 재미. 그래서 매일매일 내일을 기대해주고는 달력을 뜻하는데 요 문화가 이제 지금 굉장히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음.
원래는 일부 고가품 그 고가품 브랜드가 한정판 굿즈를 이제 브이아이피 고객들에게 제공하던 일종의 수집품처럼 이 캘린더를 발행을 했었는데 요게 좀 인기를 끄니까 요즘에는 제과업체들도 매일 그 날짜마다 다른 과자, 다른 젤리 요런 것들을 넣는 달력을 출시하기도 했고요.
네. 음.
또 최근에는 그 유명한 저가생활용품점에서 아이들과 직접 만드는 advent 달력 이거를 또 출시를 해가지고 전 국민이 즐기는 어떤 성탄절, 아이, 성탄절 아이템이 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아이들이 너무 좋아해서 한번 살 때마다 막 열 개씩 산다라는 인터뷰를 해주신 분도 있었고 이 아이템이 그래서 금세 품절된다라고 하는 뉴스들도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음. 이게 달력 아닌 달력이네요.
상자 같은 달력인데 그렇죠. 네.
음, Advent calendar. 저는 처음 들어봤는데 나중에 한번 찾아봐야겠습니다.
캘린더. 네. 네.
또 크리스마스 앞두고는 사실 뭐 한 십일월 말이나 십이월 초부터는 트리 꾸미는 재미가 있지 않습니까?
음. 네네네. 그렇죠.
여기에도 또 본인만의 개성을 담을 수 있을까요?
어, 그렇습니다. 그 최근에 화제가 되는 거는 오프라인에서 직접 꾸미는 트리가 아니라 친구들과 함께 만드는 디지털 트리가 또 인기를 끌고 있는데, <laughs> 네, 그게 또 뭔가 하실 텐데요.
디지털이요. 예.
친구들끼리 이제 메신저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뭐 별을 그려달라, 쿠키를 그려달라 이런 것들이 이제 서로 그림을 주고받으면서 이걸로 이제 트리 그림을 디지털로 완성하는 어떤 릴스 컨텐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요즘에 또 그 에이아이가 그림을 그려주니까 원하는 대로 그릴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네, 그래서 단순히 어 이런 트리를 만들어졌어라고 하는 게 아니라 오 친구들끼리 이런 놀이를 했어라고 하는 그 과정 자체가 영상이 된다라는 게 특징이고요. 또 틱톡 같은 그 세로 영상이 좀 인기를 끌면서 찾아보시면 금방 찾아보실 수 있으실 텐데 긴 머리로 이렇게 트리를 만드는 또 그런 영상들이 또 있습니다.
네.
그래서 네, 그 사이에 뭐 페트병을 넣는다든지 이렇게 해서 긴 머리로 트리를 만드는데 요게 원래는 해외에서 유행을 했다가 국내 요 그 틱토커들도 조금씩 인기를 끌고 있고요.
머리카락으로요? 어, 음,
핵심은 이 트리를 만들어낸 결과물 자체가 아니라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사람들과 트리를 꾸미는 과정 자체가 영상 컨텐츠가 된다라고 하는 건데 그 그렇죠.
과정.
그래서 어, 한 땀 한 땀 요렇게 내가 직접 만들어내는 것에 대한 일종의 뭐 휴먼 터치랄까요? 이런 트리가 유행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완성된 트리보다는 트리를 만들어가는 과정을 또 즐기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건강합니다.
네.
그리고 또 이맘때쯤 되면 이제 고민되는 게 음. 집안에 설치해놨던 트리, 저걸 언제 치울까?
네. <laughs>
보통 이제 일월까지는 가지 않습니까? 트리가?
보통 뭐 구정까지, 설날까지 가고 그렇게 하죠. 네.
<laughs> 설날까지 가나요?
<laughs> 네.
네. 이게 연말에 이제 결산하는 것도 중요할 텐데 젊은 세대들에게 연말 결산은 어떨까요?
네. 그 recap이라고 하죠. 한 해를 이제 복기하고 요약한다 이런 뜻인데요.
음.
보통 이제 일 년 구독 서비스들이 연말에 이런 것들을 많이 합니다. 뭐 음원 플랫폼이라든지 영화 플랫폼이라든지 뭐 블로그 서비스 같은 것들이 대표적인데,
음. 아하하. 당신이 일 년 동안 좋아하는 음악, 많이 들은 음악, 많이 본 것들.
네, 그래서 너는 뭐 상위 몇 퍼센트, 너는 이런 타입, 이런 것들이 이제 요약해 주는 거죠.
예.
요즘에는 이런 요약도 이제 직접 나만의 어떤 기록물로 공유가 되고 있는데요.
네.
이른바 아날로그 기록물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음.
그 온라인 서비스가 요약을 방금처럼 해, 해주는 것도 있지만 이런 나만의 아날로그 방식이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만드는 과정에서 내가 직접 손으로 만든다는 어떤 재미, 효능감, 그리고 나만의 것이 생겼다는 고유성, 이런 것들에서 좀 특별하다라고 생각하는데 에이아이가 요약해주는 한 해도 좋지만 이런 것들은 너무 쉽게 만들어지고 또 클릭 몇 번으로 또 되기 때문에 너무 쉽게 복제되고 휘발되기 때문에 직접 기록으로 얻는 뿌듯함과 오래가는 결과물을 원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연말 정리를 함께 모여서 하는 경우도 있을까요?
네. 어, 그렇습니다. 그 자신의 어떤 기분, 일상, 또 심지어는 그 수면 패턴 같은 것들을 매번 기록하고 추적하는 이런 기록 방식들이 화제가 되다 보니까 요거를 모아서 연말 결산하는 것들도 이 친구들이 재미를 느끼고 있는데요.
네. 어.
앞서 이제 디지털 트리를 잠깐 말씀드렸었는데 연말 결산 트리라고 하는 것들도 최근에 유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그, 네, 이게 성탄절 모양의 템플릿이 있고 올해를 여기에 이제 추억하는 방식으로 이제 장식품들을 붙이는 방식인데 뭐 어렵게 생각하실 건 없고 트리에 질문들이 달려 있습니다.
연말 결산 트리요?
예를 들면 올해 가장 고마운 사람, 뭐 올해 가장 재미있게 본 영화, 올해 가장 즐거웠던 여행지, 이런 질문들이 달려 있는데 여기에 이제 자기가 답으로 장식을 하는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어.
그래서 요걸 이제 요걸 이제 친구들과 함께 공유할 수 있게 만들어주고 또 한편으로는 요거 이제 글로벌 트렌드이기는 한데 성취 케이크라고 하는 것도 요즘엔 유행을 하고 있는데요.
어. 네.
좋은 습관, 뭐 내가 취업했던 사례, 정리정돈했던 기억, 뭐 새로운 취미같이 한 해 동안 내가 이루어낸 일들을 쪽지에 적어서 케이크에 이렇게 꽂고 이제 불을 끄는 방식인데 친구들은 이제 그동안 옆에서 또 박수를 쳐주는 또 이 틱톡 릴스 영상들이 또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아, 이게 또 짧은 영상으로도 챌린지처럼 유행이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어, 근데 이런 건 되게 알차고 건강해 보이는데요.
네네. 건강하죠. 네, 맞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또 새해에 새로운 또 결심, 다짐을 또 할 수 있겠고 또 연말 마케팅들도 많아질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예.
어, 그렇죠. 한 패스트푸드 브랜드가 케이크가 아니라 연말 디저트를 사전 예약하는 방식으로 판매해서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네.
이 청취자분들 궁금하실 텐데 패스트푸드 디저트라는 게 사실 언제 가도 살 수 있잖아요. 뭐 가령 <laughs> 네, 뭐 소프트 아이스크림이라든지 뭐 감자튀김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평소에도 쉽게 구매할 수 있는데 무슨 예약 판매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이게 사전 예약을 하게 되면 이 시즌을 맞아서 랜덤 디저트, 랜덤 스티커, 그 이른바 그 떼고 붙일 수 있는 띠부띠부실이 들어있는 랜덤 봉투를 제공을 하게 되는데 이 저희가 관계자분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연말을 맞아서 사람들이 워낙 사전 예약이라는 걸 많이 하다 보니까 이 행동 패턴을 미리 예측하고 좀 기댄 측면이 있는 일종의 그 연말 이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사실 뻔하지 않습니까? 예. 어, 네. 감자튀김. 그렇죠. 음. 네. 예. 뭐가 랜덤으로 내가 모르는 뭔가가 들어있을 거란 그 또 재미가 있는 거예요.
기대 맞습니다. <laughs> 네네.
또 업체들은 그런 걸 또 미리미리 준비하고 막 모여서 하는 거 말고 그래도 혼자서 조용하게 의미 있게 연말을 보내려는 젊은 세대도 많지 않을까요?
그렇습니다. 음. 어, 그럼요. 그 모두가 이제 이렇게 한데 모여가지고 막 왁자하게 연말을 보내는 건 아니고요.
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어떤 소감을 편지로 적어서 내년에 나에게 예약 메일을 보내는 어떤 그런 조용한 연말 보내기 방식도 굉장히 큰 유행을 했었습니다.
어허.
이 소셜미디어에서 이런 기록법이나 메일 보내기 조회수가 삼백만 회의 조회수가 달하기도 했는데요. 그 사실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모든 메일 서비스가 예약 발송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용은 이제 뭐 별거 없습니다. 뭐 생일, 혹은 뭐 연말에 나의 기분, 혹은 뭐 결혼이나 혹은 뭐 소중한 사람을 떠나보냈던 어떤 그런 상을 치른 후의 기분, 이런 감정과 생각을 좀 담아서 딱 일 년 후에 나에게 그걸 보내서 일 년 후에 나에게 위로라든지 고마움이라든지 뭐 그런 응원 같은 것들을 전해주고 싶다라고 하는 건데, 뭐 쉽게 생각하시면 우리가 여행지에서 흔히 만나는 느린 우체통 같은 게 있지 않습니까?
음.
뭐 일 년 뒤에 받는 편지 같은 거, 그런 것들과 그런 것들을 온라인화 시킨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렇습니다.
아하. 어. 이게 느낌 있네요. 그러니까 예약을 해놓고 일 년 뒤에 내가 내 메시지를 나한테 오는 건데 그걸 또 다른 사람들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네. 띵동 하면서 오는 거죠. 아, 그걸 이제 공유도 하기도 하는데 기본적으로는 내가 나에게 그냥 보내는 편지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조금 신선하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요즘 십 대 친구들 같은 경우가 이메일 자체를 좀 클래식하다라고 느끼는 경우가 좀 많이 있습니다.
어. 어. 예.
네.
잠시만요.
<laughs> 그래서
아, 편지가 옛날 게 아니라 이메일이 옛날 것.
네네네. 이메일 자체가. 네, 왜냐면 네네.
요즘 누가 이메일 보내냐 이런 거예요?
요즘은 다 뭐 메시지나 뭐 이런 뭐 디엠이라고 하는 그런 다이렉트 메시지를 보내기 때문에 네, 그래서 더욱 어떤 이메일 자체도 감성 도구로 느끼게 되는 것도 있습니다.
아, 그쵸. 더 빠른 걸로. 아, 하기사 요즘 생각해보면 이메일은 거의 업무용으로 쓰는 것 같아요.
업무용으로만 쓰죠. 네.
지인하고는 다 이제 톡으로 간편하게.
맞습니다.
또 요즘에는 톡도 어떻게 보면 젊은 세대들이 봤을 때는 옛날 거라고 하고.
네네. 거의 안 쓰죠. 네네. 가족통만 쓰는 네, 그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다이렉트 메시지로 보낸다고 하는 그 친구들은 아, 한 해 마무리 잘하고 또 새해 계획 세워야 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요즘에는 어떤 목표 또 어떤 결심들을 많이 할까요?
어, 네. 결산이 끝나고 나면 이제 계획도 빠질 수가 없는데요.
네.
그 예년과 다르게 과거처럼 뭔가 나를 몰아붙이는 이른바 갓생열품 같은 것들은 좀 많이 사그라들었고요.
네.
조금 좀 부족해도 괜찮으니까 나의 어떤 정신 건강이나 평온을 챙기는 분위기가 좀 많이 도드라지고 있습니다.
음.
그 여-, 이 자리에서도 몇 번 소개드렸었는데 불교 박람회에 가장 많이 참여하는 인원들이 이십, 삼십 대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성취를 위한 어떤 기록이나 결산 목표보다는 마음의 행복을 어떤 찾는 그런 거에 초점을 둔 기록이 좀 각광을 받고 있고요.
맞아요. 예.
그 계절 잘 살아보기라고 하는 목표 빙고가 있는데 <laughs> 이게 뭐냐면 계절별로 즐길 수 있는 소소한 즐거움을 어떤 빙고로 만들어서 요걸 내가 달성할 때마다 지워나가는 빙고 게임을 스스로 하고 있는 방식입니다. 이게 뭐 사실 내용도 별스러울 게 없는데 뭐 이런 겁니다.
음.
겨울 새벽 공기 마시기라고 하면 이제 그 칸을 지우고, 눈 내리는 날 집에서 요양하기 뭐 이러면 이제 또 <laughs> 그 칸을 지우고 하는 방식으로 그 계절에만 즐기는 작은 즐거움을 목표로 세우고 내가 요거를 해나간다라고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너무 지나치게 목표지향적이지 않은 것이 어떤 하나의 흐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나 자신을 잘 챙긴다는 거죠.
돌본다. 네, 맞습니다.
먼저 잘 돌본다.
네.
육육삼일 님이 울산에서 택시합니다. 손님이 없네요. 오늘 내 칠십 생일입니다.
어, 축하드립니다.
밥이나 먹으러 가야겠어요. 밥 먹고 쉬어야겠죠. 날씨가 춥습니다. 건강하세요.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아, 칠십 생일을 맞으신 육육삼일 님 축하드립니다.
네.
네. 이 젊은 세대들도 자기 마음 챙기고, 그러니까 이제 일흔이 되셨습니다만 누가 축하해주지 않아서 뭐하다가 아니라 나 스스로 나를 또 돌아보고 스스로를 또 이제 마음 챙김하실 수 있는 그런 하루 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어, 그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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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젊은 세대들 타깃으로 또 마케팅 준비하는 기업들도 많을 텐데 자영업자분들도 마찬가지고요.
음. 네, 네, 그렇죠.
어떤 팁을 좀 가지면 좋을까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가 만들어냈다라고 하는 효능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기성의 어떤 유행 이런 것들보다는 내가 만드는 소소한 재미에 방점을 찍으셔야 될 것 같고요. 가령 최근에는 이 펀칭 기계가 십 대들한테 굉장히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 네네.
그 종이에다 구멍 뚫는 거요?
이제 그게 작은 구멍만 뚫을 수 있는 게 아니라 큰 구멍이나 별 모양이나 동그라미처럼 되게 크게 찍을 수 있는 펀칭 기계들이 있는데, 요런 게 이제 여행을 갔다 오고 나면 우리가 박물관 티켓이나 기차 티켓 같은 게 생기지 않습니까?
음, 예. 네.
요런 걸 이제 예쁘게 펀칭을 해서 이제 자기 스크랩북에 붙이는, 그럴 때 이제 필요한 펀칭 기계들이 유행을 하고 있고요. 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어떤 바인더 상품 이런 것들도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음,
또 아까 잠시 설명드렸는데 그 계절마다 즐길 수 있는 제철 즐거움을 놓치고 싶지 않은 마음도 좀 주목하셔야 될 것 같은데, 최근에는 이런 제철 행복을 모티브로 한 일력도 굉장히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요맘때 좀 많이 나오는 상품이기는 한데 페이지마다 어떤 그날 그날 실천하면 좋은 계절 미션 같은 게 들어있고, 여기에 이제 개인의 효능감 이런 것들을 좀 느끼게 하게 만드는 건데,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먼 미래보다는 지금 내가 누려야 되는 행복, 요런 것들을 마케팅에 활용하시는 게 어떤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또 기업들이 내놓은 것들 중에서.
네, 요런 것들이 이미 이제 좀 일 잘하는 브랜드들이 내고 있는데, 한 식품업체는 문구 브랜드와 콜라보를 해가지고 요 자사의 건강 간편식 제품을 먹을 때마다 식단을 기록할 수 있는 일기를 또 같이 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해당 키트를 소개하는 팝업에서 이 굿즈를 얻기 위해서 사람들이 한 천 명 가까이 방문했다라는 그 뉴스가 있고요.
오. 일기장 같은 거 받으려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 건강식품과 일기장을 같이 구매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와. 와, 밀키트 식품을 사는데 일기장까지.
그래서 네. 그렇죠. 그 내가 어떤 건강식품 먹은 루틴을 기록할 수가 있는 거죠.
아, 그것도 예쁘게 만들었나 보네요.
맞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또 한 카페 브랜드에서는 달력과 색연필을 함께 주면서 또 나만의 달력을 만들어내는 이벤트를 또 만들어내기도 했었고요.
네.
또 실제로 최근에 진행된 이런 문구 페어나 이런 데서는 오 일간 총 한 이만 오천 명 정도가 참석을 해서 문전성시를 또 이루기도 했었고, 또 최근에 이런 경향성이 온라인 서비스들도 중요, 중요하게 주목하고 있어서 음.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을 소유하고 있는 메타에서는 올해의 키워드로 텍스트입을 선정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좀 청취자분들이 얻어야 되는 시사점은 단지 많은 사람들이 활자를 좋아한다 이게 아니라 내가 직접 쓰고 만든다 이런 것들을 굉장히 좋아한다라고 하는 것들을 좀 주목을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내가 직접 쓰고 만들고 기록하고 과정을 즐기고 보관하고 또 내년을 준비하고.
보관한다. 네. 네. 맞습니다.
대학내일 정은우 센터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